KBDFans의 오딘 브이투입니다. 최근엔 마블 영화 토르의 부친으로 다들 친숙하죠. 북유럽 신화에서 top tier, 신 중의 신 오딘에서 따온 이름입니다. 열어보죠. 오늘 비지엠이 좀 안 어울리더라도 이해 바랍니다. 그래도 오딘인데 그에 걸맞는 음악을 깔았습니다. 제가 고른 색상은 dark blue고요. 풀배열이지만 그리 거대하진 않습니다. 좌우 폭을 약간 줄여놓은 변태 풀배열이니까요. 생각보다 housing 무게가 그리 무겁진 않네요. 브이투에서는 tenkeyl 쪽 보강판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오울랩과 쿼티키에서 봤던 양말형 가스켓도 들어있네요. 추가 옵션으로 구매한 배지입니다. 이걸로 교체하면 로고 백라이트를 포기해야 하지만 오딘이라 황금 배지는 달아야 될 것 같았거든요. 마찬가지로 추가 옵션인 금색 무게추입니다. 뒤는 신경 안 쓴다면서 매번 왜 이러는지 저도 잘. 일단 stabil부터 만들어보죠. 뜯고 나서 알았습니다. 오딘의 스페이스바는 칠 유 사이즈라는 거. 결국 스페이스바의 stabilizer만 며칠 전 큐케이 육십오 만들다 남은 오울랩 stabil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키캡 덮으면 안 보입니다. 이제 비디지 없이 stabil 만드는 게 상상이 안 됩니다. 비디지는 정말 필수 중에 필수, 치트키입니다. 명심하세요. 원래 기판과 기보강 흡음재 사이에 스위치 패드가 한 장 더 들어갑니다만 저는 피치를 좀 낮추고 싶어서 넣지 않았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자, 오늘의 스위치는 체리 블랙 삼신흑입니다. 신 중의 신 오딘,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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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신흑 죄송합니다. 오늘도 그렇듯 뭔가 썩 마음에 안 들지만 마음에 드는 척하고 넘어갑니다. 자, 이제 스위치를 박아보겠습니다. 미리 풀 윤활을 해둔 삼신흑입니다.
하우징에 넣기 전에 케이블을 연결하여 문제점을 찾아봅니다. 텐키의 삼 번 키가 안 먹네요. 보통 hot swap 키보드에서 키가 작동하지 않는다면 거의 위쪽 핀이 구부러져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키를 뽑아서 핀셋 등으로 잘 펴서 체결하면 잘 작동할 겁니다. 역시 잘 되네요. 우선 배지부터 교체해봅시다. 순정 배지는 백라이트 투과 효과가 있지만 과감히 포기합니다. 그리고 하부 무게추도 교환해봅시다. 순정은 실버입니다만 신 중의 신에게 은은 어울리지 않죠. 도터보드를 연결하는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기판으로 가는 배선 라인을 하부 하우징에 좀 파줬으면 좀 더 깔끔하게 빌드가 되었을 텐데 아쉽네요. 양말이라고 부르기엔 너무 고무망치처럼 생긴 가스켓 삭스를 꽂아줍니다. 끝! 자, KBDFANS 오딘에게 꽂아줄 키캡은 피비티팬즈의 퍼플씨입니다. 현대에 와서는 여러 이야기에서 오딘이 인자한 아버지의 이미지로 그려지지만 여느 신화들과 마찬가지로 신들은 다 또라이였습니다. 신 중의 신은 또라이 중에 상또라이겠죠. 그 이미지에 약간은 맞춰주기 위해 보라색 악센트가 들어간 이 키캡 세트을 골랐는데요. 아, 베이스 키트에 텐키가 없습니다. 몰랐어요. 지금 찐으로 당황한 상황입니다. 평소 지엠케이를 주로 쓰다 보니 너무 당연하게도 베이스 키트에 텐키가 있을 줄 알았나 봅니다. 자, 그래서 급하게 대타로 등장한 GMK 스페이스 카뎃 투입니다. 아, 스페이스 육오 오르면 쓰려고 쟁겨놓은 건데. 일단 톤도 어느정도 맞고 스페이스 카뎃의 독특한 이 기호들이 마치 북유럽 신화와 어울리긴 개뿔 일단 꽂겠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완성. 뭐 나름 예쁘네요. GMK 키캡은 자연 친화적인 감자 전문으로 만든 트레이에 담겨 있다 보니 흰 가루가 좀 많이 묻어납니다. blower로 불어내주고. 스테빌은 뭐 제가 만든 게 다 그렇긴 하지만 잘 안 잡힌 것 같습니다. 모르는 척 넘어가 봅시다. 아무래도 풀배열이고 만들면서 어느 정도 짐작은 했는데 구간별 타건감과 타건음 차이가 좀 납니다만 그리 거슬릴 정도는 아닙니다. 제대로 타이핑을 해보죠. 자, 일단 스위치입니다. 다들 근본 중에 근본이라고 말하는 체리사의 고압 linear 스위치인 엠엑스 블랙 흑축입니다. 이게 버전이 바뀌어서 new 하나가 붙고 또 붙고 또 붙어서 new가 세 개다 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선 삼신흑이라고 부르죠. 자, 지난 영상 중 Satisfaction 칠십오 build 할 때 이 삼신흑을 자연 윤활한 버전을 썼었는데요. 이번엔 그냥 스프링만 slow curve 육십삼 점 오 지로 바꾸고 full 윤활만 한 버전의 삼신흑을 썼습니다. 그래서 좀 서걱거리는데요. 자, 돌돌채, 돌돌흑이라고 하죠. 돌고 돌아서 체리, 돌고 돌아서 흑축이라는데 전 아직 덜 돌았나 봅니다. 흑축과 체리, 글쎄요. 훌륭한 특주축 스위치들이 범람하는 시대라 굳이 전 돌아오지 않을 것 같군요. 전 접점부 소음의 스트레스보다 이 서걱거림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더 크거든요. 그래도 돌돌흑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취향받는 흑축이니 좋아하는 분들이 많긴 많다는 거겠죠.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니까 반박 시 여러분 말이 다 맞습니다. 좀 서걱거리긴 하지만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뭔가 납작하니 넓게 퍼진 듯한 작용을 가진 오딘과도 잘 어울리는 타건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케이비디 팬즈의 오딘입니다. 케이비디 팬즈는 제게 있어서 뭐랄까 custom 키보드계의 이케아 같은 이미지입니다. 카테고리도 다양하고 옵션도 많고 적당히 만족스러운 품질들의 제품들을 제조 판매하는 회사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적당히 만족스럽지 못한 품질이었다면 다이소 같았겠죠. 어느 정도 믿고 가는 회사라는 뜻입니다. 오딘은 custom 키보드계에선 잘 보기 힘든 백 퍼센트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익히 아는 풀배열 키보드랑은 조금 다른 모습이긴 하지만요. 이런 gaming 키보드들이 제대로 찐 백 퍼센트 배열이죠. 잡다한 모드키와 커서키 부분을 최대한 줄여서 좌우폭을 줄여놓은 구조입니다. 이 정도면 tenkeyless 키보드와도 견줄만한 폭이 나오겠죠. 어중간한 tenkeyless를 쓰느니 이런 배열이 백 배 낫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배열이 커지면 커질수록 만드는데 더 귀찮아집니다. 스테빌도 더 많이 만들어야 되고 스위치도 더 많이 윤활해야 되고 키캡도 더 많이 꽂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풀배열 안 만들려고요. <laughs> ten키의 사용량이 많은 분들이 업무용으로 쓰기 매우 적절한 녀석이라고 여겨집니다. 당연히 큐엠케이와 비아도 지원되니 저 수많은 모드키들을 입맛대로 매핑해서 쓰면 되겠죠. 이번 케이비디팬즈의 오딘도 만족스럽습니다. 끝!